예, 대리운전입니다.
예.
예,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
예.
예. 애월 봉성리 가는 거 잡았습니다. 33,000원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, 여기 도착했는데요.
여보세요?
예, 도착했습니다.
네. 어디야? 어딜까? 안 보이는데요?
안녕하세요. 대리운전 부르셨죠? 예, 예.
도착 안 하시면 저쪽이죠.
<laughs> 여기 앞에 와 있어가지고. 예, 이거 트렁크에 넣어도 될까요? 예. 애월 빵공장 3.5km를 달려야 되는데요. 아, 연동으로 가는 거 28,000원짜리 잡았어요. 여기서 뭐 빨리 여기서 벗어나는 게 우선이니까. 아, 바람이 많이 부네요. 근데 일단 끌게요. 예, 대리기사입니다.
예, 빨리 오세요. 보고 싶어요.
예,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
예.
네. 네.
여보세요?
네.
방금 이 앞에 지나간 거 아니에요?
아, 거기 계세요?
예, 뭐 자전거 타고 지나간 것 같은데.
아, 예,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
외발자전거. 예.
안녕하세요.
트럭 타고 와요?
아니요, 여기 왔다가 이제. 잠깐만요.
아이고, 최대한.
아, 요거만 살짝 피해주시면 됩니다. 낚싯대만.
아니면 뒷좌석 바닥에다 넣어도
낼 수 있겠는데?
아, 이거 쌤 우산.
되고.
하나 득템!
아, 이거 넣을 수 있겠다, 저기.
제가
아, 저 안에
예.
우산 가요.
예.
중에
참 기아 있어요.
있잖아, 반스.
아니, 써보고.
예?
이 차는 안 몰아봐가지고.
어?
사장님 기아 가르쳐주래.
잠깐만. 이 차를 안 몰아보셨다고요?
네.
헐, 말도 안 돼.
기아 가려면 가르쳐줘요.
좀 곤란한데?
기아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그게 기아예요.
이거요?
네, 내리면 일단
아.
아, 다 알죠.
그건 후진. 내려야 앞으로 가죠.
아, 예, 여기 나오네요. 예. 들어가세요. 예. 3만원짜리 하나 잡았습니다.
네.
네, 대리기사입니다. 예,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
네네.
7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
아, 국수에서 혹시 사이통닭이라고 아세요? 바로 옆에 사거리에 있는데.
예, 그 사이 통닭이요?
네, 사이통닭.
예,
아니면 자매국수에서 전화 주십시오. 저희 그 옆쪽에 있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.
지나갈게요. 얘기를 해줘야 돼, 지나간다고. 사고나, 사고나. 안녕하세요. 예, 트렁크에 좀 넣어도 될까요?
그 트럭 이 뒷좌석에
아니면은 뭐, 예, 뒷좌석 바닥에다 놔둬도 되거든요.
네.
무거워요.
그렇게 엄청나게 무겁지는 않아요.
아,
아, 누가 여기 타시나요?
아니요. 저 뒤로 좀 젖히려고 해가지고.
아, 예. 젖히셔도 돼요. 젖히셔도 돼요. 아, 예. 그래도 그냥 여기 놔도 될 것 같아요.
아, 저 다른
괜히 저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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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.
고맙습니다. 오도가 없어요. 여기 근처 월드컵 경기장 있고, 여긴 거기 뭐더라? 첨단과학도시? 웬만하면 안 오는 3만원에 50km를 왔어요 또. 하, 대단하다. 지금 이청사인데, 이청사 근처거든요. 지금 이청사까지 이동할게요. 올레시장으로 가기 위해서.
예.
네, 대리운전입니다.
아, 예.
예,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
예, 15분?
예.
15분?
여보세요?
빨리 오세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. 예, 한 10분 정도 남았습니다. 예, 10분 후 도착이에요. 예. 예.
왜냐면 내가 옷 실수하니까.
감사합니다. 예래초등학교로 가면 되나요?
이제
실시간에 내리고 예.
신식.
신해 한 명 내리고.
아, 여기 시네요?
아니야. 서귀포 저 뭐냐. 그 신시가지.
신시가지. 경기장 앞에, 경기장 앞에.
한 4km 걸어가면, 걸어가. 거기 가면 있어요.
예.
그치.
예. 여보세요? 예, 저 신시가지 들렸다 가겠습니다. 신시가지 어디로 가신다고 하셨죠?
중앙도서관이요.
중앙도서관이요?
거긴 나를 퍼주시고.
예.
그냥 형님,
어? 어.
병진형,
왜?
저 누구니? 우리 윤철 형한테.
서귀포 다 와서 서귀포에서 2만원짜리 예래동 왔는데, 아, 여기 완전 불모지예요. 큰일 났어. 주위에 뭐 없어요. 당연히 대리도 없으니까 갈 수도 없죠. 번화가가 없다는 뜻이에요. 그냥 마을. 그리고 이 시간 12시가 넘었기 때문에 그나마도 없어요. 좆됐네. 예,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예.
여보세요?
예, 도착했습니다.
연결 중입니다.
대리 부르셨나요?
예, 예.
예. 예, 안녕하세요. 이거 좀 트렁크에 넣을 수 있나요?
소방에 카드 결제.
예. 예, 전화하셔서 카드 결제하신다고 하시면 돼요.
예, 예.
여기다가 좀 넣을게요. 예. 예, 들어가세요. 아, 이 새카만 곳에서 고립됐습니다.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어요. 아, 오늘 콜이 왜 물론 내가 잘못 받은 거지만 미치겠네. 아, 일단 내려가겠습니다. 모슬포 도착했습니다. 아, 들어서는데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. 제주시 가는 콜이 있을지 모르겠네요. 날이 샜습니다. 여기 와서 한 콜도 못하고 이 시간까지 그냥 있다 가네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